Uploading이 잘 되고 있나? 잠깐만 uploading 좀 할게요. 나 현대차는 어떻게 돼요? 어, 추천해. 이거는 대출 받아도 괜찮아. 요 종목, 요 종목은 대출 받아도 괜찮아. 책임져요. 책임 못 져. 그건 스스로 판단해야 돼. 매일마다 나한테 와가지고 책임만 지라고 그래. 나, 나 책임지는 걸 제일 싫어하는 남자야. <laughs> 책임지는 거를 싫어하는 남자. 어, 시-, 책임지는 걸 싫어하는 사나이야. 그리고 포기가 빠른 사나이야, 나는. <laughs> 내, 내 사전에 불가능은 겁나 많아. 불가능은 난 빨리빨리 포기해. 불가능한 건 빨리빨리 포기해. 가능한 것도 가능한 것만 해, 나는 그냥. 불가능한 거는 애초당시 나는 시도를 안 해. 내 사전에 불가능하다, 시, 불가능하면 왜 그걸 왜 해? 안 해. <laughs> 내 사전에 불가능이 겁나 많아. 그러면 근데 불가능한 거는 빨리 포기해. <laughs> 빨리 포기해, 빨리 포기해. 불가능한 거는 빨리 포기한다. 이게 내 사전이야. 예전에 불가능, 내 사전에 불가능이란 없다는 그걸 갖다가 나폴레옹 이 양반이 얘기를 했죠. 어, 나폴레옹 이 양반이 얘기를 했어. 어, 어떻게, 어, 나는 어떻게 해요? 불가능한 거는 어떻게 빠, 포기가 빨라. 포기가 빠른 사람이야. 그래 어떻게 난 책임지는 걸 되게 싫어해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해야 나도 책임 못 져. 여러분들이. 어. 근데 현대차 그래가 또 이거, 이거 영끌해가지고 몰빵해가지고 나중에 씨발 저 또 너 때문에 <laughs> 손실 봤잖아 하면 어떻게 나 책임져. 그래서 어떻게 냐, 최소한 열 개 이상을 분산하라는 거야. 그래, 현대차에다가 몰빵하지 말고 분산하라는 거야. 그럼 나중에 확률적으로 전체적으로 수익이 나와. 자, 그러면 이제 케이비금융. 나는 금융회사는 일단 나는 추천을 안 해. 피비알 칠 배. 얘네들이 부채 비율이 높아. 금융회사는 거의 부채 비율이 천 퍼센트가 높아. 이 말은 뭐냐? 회사의 부실을 숨기기가 좋아. 부채 비율이 높으면. 그래서 아예 추천 자체를 안 해, 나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뭐냐? 이 케이비금융의 차트를 봐도 올라갔죠. 그럼 얘네들 상속주나? 여기는 상속주라고 하긴 하는데 이건 상속주 가치가 없고, 상속주 뭐 패턴을 해도 요때야. 요때인 것 같아. 요때, 요때야. 요때가 상속주기였던 것 같아. 그리고 지금 올린 거야. 그럼 지금 어떠냐? 겁나게 올라온 거야. 근데 피비알이 영 점 칠 배야. 영 점 칠 배야. 영 점 칠 배면 일 배도 안 돼. 겁나 싸. 왜 안 오르는 거냐? 이쪽 계통에서는 금융회사들이 대부분 자본잠식 일하는 거 다 알아. 알아요, 알아. 은행에서 자기 그 금융회사들 주식을 안 사. 은행에서도 주식 투자하죠. 주식, 금융회사 주식을 잘 안 사. 왜? 그 자본잠식된 거 다 알기 때문에 그래. 그래서 피비알 영 점 칠 배도 굉장히 여기서는 높은 거야. 그래서 숫자를 무조건 믿으면 안 돼. 안 돼, 안 돼. 위험해, 숫자를 믿으면.
그러면 있거든. 이, 이거는 그냥 분석할 가치도 없어. 금융회사들. 부채 비율이 굉장히 높은 회사들은 가치, 그러니까 안 하는 게 좋아. 그 부채 비율이 높은 회사들이 다 부실하고 자본잠식될 확률이 높아. 자, 재무를 보여드릴게요. 자, 주요 재무를 보면 얘네들의 부채 비율이 얼마야? 천 퍼센트가 넘어. 자, 최근 걸 볼까요? 한번? 분기시적으로. 요것만 봐도 봐. 자, 천백팔십일 퍼센트야. 부채 비율이. 이런 회사들은 까딱하면 자본 잠식, 자본 잠식이 순식간에 일어나. 천 퍼센트가 넘는 회사들. 이런 회사들은 분석 자체를 하지마. 하지마, 하지마. 자, 차트상으로도 굉장히 너무 과하게 올라왔어. 과하게 올라왔어. 과하게 올라왔어. 그리고 무덕보다 어떻게 천 퍼센트가 넘어. 어, 그런 건 아예 분석하지 마. 그러면 케이비금융은 어떻게 하냐? 어, 비추천. 그럼 안 올라가네? 올라갈 수도 있어. 그때 어떻게 되냐? 비추천이야. 확률적으로 이런데 썩은 사과들은 좀 빼, 뽑아내야 돼. 이건 비추천. 비추천, 비추천.